뭐 하는 건데?
산타 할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.
응?
산타 할아버지 이렇게 이렇게.
산타 할아버지가?
아빠.
산타 할아버지가 가냐?
응.
아빠 산타 할아버지 500살이지?
아빠는
모릅니다요.
이 사람은 크레이지가 됐습니다.
배 줘봐요. 배.
배?
얘 배는 똥똥한 아기가 100마리 있습니다.
배가 왜 이렇게 불러요? 응? 그 안에 뭐 들었어요?
아기.
아기 들었어?
네.
아기가 왜 들었어?
애기가.
똥 많이 싸요.
좀 있으면 아기 나오겠네? 응?
결혼하고 나옵니다.
뭐라고?
결혼하고 나옵니다.
결혼하고 나온다고?
네.
그 아기가 결혼할 때까지 거기 있는 거야?
네.
아이고,
아이고,
언제 결혼할 건데?
20년.
공주 됐대. 공주.
공주 될 때?
네.
그럼 아직은 공주가 아니야?
네.
언제 공주 되는데?
5살 때.
나 5살이잖아.
누구하고 결혼할 건데?
오빠.
오빠?
어.
어떤 오빠?
우리 오빠.
자하고?
어.
자하고 결혼을 한다고?
어.
누구 맘대로?
오빠 마음대로.
아니? 아니? 우리 몸속에 있는 그거 때문에.
야, 지용이는 저 결혼할 여자가 베트남에 있는데, 베트남 그 쌀국수집 딸내미하고 결혼할 건데, 어?
아니야. 나 좋아하는 사람 따로, 아니, 어차피 내 몸 안에 있는 천장이, 가르쳐줄 걸?
줘! 줘!
뭐?
내 몸에 있는,
핸드폰 줘!
왜?
천장이
핸드폰 줘!
아니, 내가 여기 지금 찍고 있는데 헤드폰을 주면 어떡해?
산타 할아버지 볼 거야!
어? 산타 할아버지가 어디 있는데?
아빠 핸드폰!
하나님한테
여기에
아빠 핸드폰!
산타 할아버지가 있어.
어. 줘!
산타 할아버지는 나한테 선물을 줬대요.
싫어.
선물을 줬대요.